네. 미리 예고드린 바와 같이 어, 더불어민주당 기독교 또 천주교 국회의원들께서 어, 윤석열 후보가 신천지와의 유착 의혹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해명하라는 주제로 오늘 언론 간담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에, 주제 발표문을 어, 검사장 출신의 김회재 의원, 사랑의 교회 장로로 섬기고 계십니다. 발표가 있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신천지 유착 의혹에 대해 명명백백하게 해명하라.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고대 시대에나 있을 법한 무속과 주술 논란으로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상식과 합리에 기반한 민주적 과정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행태에 국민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천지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조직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는 폭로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종교계는 물론 대법원에서도 가정과 종교의, 종교계에 심각한 폐해를 일으키는 사이비 이단이자 반사회적 집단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윤 후보와 국민의힘과의 유착을 통해 정치 세력화하고 있다는 의혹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신천지가 계획적으로 신도들을 대거 집단 입당시켜 윤 후보를 당선시켰다는 내용의 전 신천지 간부의 증언이 언론을 통해 보도됐습니다. 이런 의혹에 대해 윤 후보와 박빙의 경선을 치렀던 홍준표 의원도 경선 직후에 알았다. 신천지의 개입은 이번만이 아니다. 누가 주도했는지 짐작이 간다라며 사실상 신천지의 윤석열 후보 지원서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언주 전 국회의원도 신천지 윤 후보 지원 논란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재직 시절 대구 지역 코로나 대확산의 주범이었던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거부한 것도 신천지 지원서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신천지 대구교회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코로나십구가 걷잡을 수 없이 전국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신천지는 집회 장소와 신도 명단 제출 등 방역에 비협조적이었고 과학적이고 신속한 방역을 위해서는 압수수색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에게 방역 저해 행위 등에 대해 압수수색 등 강력하고 신속한 강제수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검찰총장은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정면으로 거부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신천지에 대한 강제수사 시 대검에 사전 보고하여 검찰총장의 승인을 받으라고 각 검찰에 지시했습니다. 이러한 사전 보고와 승인 지시는 신천지에 대한 수사를 위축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대구지검은 대구경찰청에 두 차례에 걸친 압수수색 영장을 모두 반려했습니다. 들끓던 압수수색 여론을 묵살한 것입니다. 물론 대구지검은 사전에 윤석열 총장에게 보고를 하여 승인을 받았을 것입니다. 윤 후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압수수색을 거부한 이유에 대해 감염병법 위반에 따른 압수수색은 방역과 역학조사에 도움이 안 된다는 취지의 공개 발언을 했습니다. 복지부의 의견을 들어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거부했으며 강제수사보다 임의수사가 더 효과적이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신천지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많은 국민들이 희생되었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 민생이 어렵습니다. 온 국민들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큰 고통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복지부 의견이 법률상 규정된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에 대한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권보다 우선한다는 말입니까? 감염병 방역에 대한 수사협조를 거부하는 사이비 이단 집단에 대해 임의수사가 강제수사보다 실체적 진실규명과 증거 확보에 더 효과적이라는 궤변을 도대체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언론은 윤 후보의 압수수색 거부 배경에 무속인 건진법사 정모 씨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건진법사는 신천지 총재도 영매라 건드리면 방해가 된다는 취지의 조언을 했고, 윤석열 후보는 건진법사의 조언대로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결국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한동훈 검사는 모 언론사 기자에게 윤석열 총장이 중심을 잡고 가니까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은 하지 않을 것이다. 압수수색 나서면 신천지 삼십만 신도가 가만히 있겠냐 라는 취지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거부한 윤석열 후보의 중심에는 도대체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까? 고도의 이성적 판단이 요구되는 엄중한 상황에서 한 나라의 검찰총장이 무속인의 도움을 받아 압수수색을 거부했다면 윤석열 후보가 주장하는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신천지가 은혜를 갚기 위해 윤석열 후보를 경선 과정에서 지원했다는 신천지 전 간부의 주장이 진실일 가능성이 더욱 커져갑니다. 신천지의 상징과도 같은 이만희 교주의 엘자 손가락 브이자 표시와 윤 후보의 엘자 손가락 브이자 표시는 과연 우연의 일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는 윤석열 후보와 신천지의 유착관계는 국민의 눈과 귀를 의심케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계는 전국 각지에서 성명서 발표 및 기자회견을 열고 주술에 의지해 권력을 행사하는 후보에게 국가의 미래를 맡길 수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천주교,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도 일만 오천여 명 시국성명을 통해 주술에 의존하는 정치, 주술 권력에 칼을 쥐어줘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신천지와의 유착 의혹을 해명하라는 범국민적 요구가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은 신천지 압수수색 거부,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개입 등 신천지 관련 각종 의혹에 대하여 즉각적으로 소상하게 국민들에게 해명하여야 할 것입니다. 윤 후보의 침묵은 사실을 인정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 후보와 국민의힘은 더 이상 어설픈 변명이나 침묵으로 국민을 속이려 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무속과 주술, 신천지 의혹에 대해 그 실체를 낱낱이 밝히고 국민의, 국민께 사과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더불어민주당 기독교 천주교 국회의원 일덕.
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코로나십구의 확산, 경제 침체, 양극화 심화, 저출생 문제, 꿈을 잃은 젊은이들의 문제, 기후위기 등 복합적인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는 힘겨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국정운영은 마땅히 국민과 전문가의 지혜를 모으고 국무회의, 당정협의 등의 절차를 통해서 투명하게 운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코 무속과 주술, 사이비 집단에 의존해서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남북관계를 예로 들어보면 흔히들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길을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남북의 상황, 국제사회의 이해관계 등 복잡하게 얽힌 것이 많아서 신중하게 풀어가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무속과 주술에 의존하고 사이비 집단을 의식해서 오판을 하게 된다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최악의 비극을 맞게 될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에 이르게 한 최순실 국정농단의 배경에도 무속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 무속과 주술이 등장하는 것은 세계 최고의 시민의식을 가진 우리 국민의 수준에 맞지 않고 선진국 대열에 올라선 대한민국의 국격에도 맞지 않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천주교 위원장 직책을 맡고 계시는 노웅래 의원님, 민주연구원장이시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캐톨릭 의원 모임 회장 노웅래 의원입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과학기술의 시대에 웬 사이비 종교 그리고 주술 무속이 판치입니까? 신천지가 대선에 개입하고 정치를 오염시키는 거 결코 용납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 의원 그리고 우리 캐톨릭 의원, 민주당 의원들이 오늘 문제 제기하는 거는 결코 당리당략이나 정략적인 이유로 문제 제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실제로 아까 우리가 성명서에서 밝힌 대로 지금 케이엔씨씨 기독교를 대표하는 모-, 모임에서도 지금 무속이 그리고 주술이 정치에 개입하고 정치를 오염시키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캐톨릭의 정의구현 사제단 역시도 주술이, 무속이, 사이비 종교가 정치를 오염시키는 건 용납돼서는 안 된다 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거는 우리가 다른 당의 지금 주술무속이 정치를 오염시키는 거에 대한 우리가 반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윤석열 후보의 당내 경선 후, 경선 후보였던 지금 홍준표 의원이 분명히 신천지가 지금 대선 경선 과정에 개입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 힘이 이제는 신천지가 대선에 개입했는지 얼만큼 개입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앞으로도 계속 지금 정치에 주술과 무속 그리고 사이비 종교가 관여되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윤석열 후보 국민의힘 답할 것을 요구합니다. 다른 의원님 말씀 있으시면.
네, 그러면 이상으로, 어, 발표를 마치고 언론인들과의 에, 질문 답변은 저 앞에 마련된 장소에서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